에스라 7장. 이일 외에 바사왕 아닥사드 다가 왕이 있을 때 에스라라 한 자가 있었으니, 그는 스라의 아들이요, 아사라의 손자요, 힐기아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손이요아이두의육대손이요 아마리아의 7대손이요, 아사리아의 팔대손이요 무라요새의 9대손이요, 이스라야의 10대 손이요 오시엘의 11대 손이요 북키의 12대 손이요 아비사의 13대 손이요 비나스 14대 손이요 에라하살의 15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빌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느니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법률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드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딸이라, 첫째 딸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딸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진행하며 윤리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여호와의 개명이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악자요. 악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왕 아닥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금 제사장 이스라엘에게 조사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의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뚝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내 손에 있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탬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게 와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내가 바벨론 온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눈으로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과 그 소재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재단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쓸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 공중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곧다닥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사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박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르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백달란트까지, 밀은 백고르까지, 포도주는 백박까지, 기름도 백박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행하라. 오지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내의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드님 사람들이나 호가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의 조공과 관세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돌다. 에스라엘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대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무수하거나 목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성축할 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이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하듯으시고 또나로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내를 얻게 하셨도다. 내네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웃두머리를 모아 나 함께 올라오게 하노라. 8장아닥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기분을 이러하더라. 비니아스 자손 중에서 게르세미요, 이더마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하. 스가냐 자손고 바로스 자손 중에는 스가레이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1 5 0명이요암모압 자손 중에서 스라이아의 아들 에이오에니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00명이요.스가냐 자손 중에서 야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300명이요. 아덴 자손 중에서는 유나단의 아들 에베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50명이요. 밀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니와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요. 스바디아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단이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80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이엘의 아들 오바단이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18명이요. 슬로미 자손 중에는 요시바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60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리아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8명이요. 아스가 자손 중에서는 학가단의 아들 요하나이 그와 함께 있는 남자여 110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에 된 자의 이름 엘리 블렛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60명이요. 그 비극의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압부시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의 살핀즉그 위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위에 모든 족장 곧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니아와 엘리에단과 야르. 라단과나단과 스카리아와 모슬람을 부르고 또병철한 사람 요아리카 엘라단을 불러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고구 족장 이또에게 나아가게 하고 이또와 그의 형제고 바, 가시바 지방에 사는 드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숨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명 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아 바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샤바와 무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을 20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의 사람들을 섬기고 준드드님 사람 중 성전일꾼은 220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그에 내가 아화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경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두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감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이 아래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료를 내리신다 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었고 세레바와 하사바와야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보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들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650 달란트요. 금이 100 달란트며, 또 금전이 스무 개라. 그 무게는 천 자리 기어. 또 아름답고 빛나는 금 같은 무배로운 독그릇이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리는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 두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 이까지삼까지기라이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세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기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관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3일간 머물고 제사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물의 못의 손에 넘기니 비나스의 아들 엘루아살과 레이 사람들 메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의 아들 노야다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 기록하였느니라 바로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이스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 12마리요, 또 순양이 96마리요, 어린양이 77마리요, 또소째의 순양소가 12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우리가 또 왕의 주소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 가겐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구장 이에로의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이 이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헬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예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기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 방백들과 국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를 듣고 속옷과 겉옷을 짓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말씀로말미암마 또는 자가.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귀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거두을찌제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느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다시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듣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들이 커서 하늘의 밑짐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함에 우리의 죄악으로 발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오늘날과 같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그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 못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초소에 바퀴 못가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조, 종로를 타는 중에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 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기며 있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무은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옥탑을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게 가진 한 일을 해가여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습니다. 그런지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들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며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의 악한 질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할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한 걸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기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려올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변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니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오. 오늘 과 각서 없거는 도리어 주게 범죄하였으니 이런말미아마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아니라 10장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하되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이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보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의엘의 아들 스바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땅 하나님께 봉제하여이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게 아내로 삼았더니 사마스나 이스라엘과 아직도 소망이니 하니 곧 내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주행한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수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이 법대로 행할 것이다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니 힘써 을 얻게 하소서. 이스라가 일어나. 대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며 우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이스라가 이스라, 하나님의 상전 앞에서 일어난 엘리야시베 아들 여호와는 방으로 들어가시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이다와 예루살렘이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들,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실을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며 그의 재산을 정무하고 사로잡혀 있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미 이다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이십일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강장에 앉아 이일가 큰빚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에스라엘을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행을 끊어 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가하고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한 것이나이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큰 비가 내리는때는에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어. 이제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오늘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이 세우고 우리, 우리 모든 성읍의 이방여자에게 장가된 자는 다 귀한 각고우의 장로들과 재판장들과 함께 오게 하여이 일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하소서하나 오지 아사엘의 아들 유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무슬람과레이사람사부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앉지라 제사장 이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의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딸 조아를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딸 조아를 이르러 이방 여인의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을 조사를 마치니라, 세스장의 무리 중에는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와 자손 중 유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아와 엘리에슬과 야리카 그달리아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제로 말미에마 순양 한 마리를 속지권제로 드렸으며또이내 자손 중에서는 하난이와스바다요오 할인 자손 중에서는 마세야와 엘리야와 스마야와 여이엘과 우시하여 바스브 자손 중에는 엘르애네와 마세야와 이스라엘과르다단일과 요사박과 엘리사였더라 레이사람 중에는 요사박과 스무이와 글라여라하는 글리타와 부다히야와 유다와 엘레에셀이 있었더라 노래하는 자 중에는 엘리아 12의 문지기 중에는 살롬과 델렘과 우리였더라. 이스라엘 중에는 바로스 자손 중에는 라메아와 이시아와 말기아와 이하민과 엘리아셀과 말기아와 분하야요. 엘람 자손 중에는 마따나와 스가리아와 여히엘과 압디와 여의목과 엘리아요. 사투 자손 중에서는 엘리오네와 엘리아식과 바타냐와 요레묵과 사밥과 아시사유 헤베 자손 중에는 요호하난과 하냐냐와 사빼와 아들레미요아들레요 바디 자손 중에서는 무슬람과 말룩과 아다야와 아숙과 쌀과여레무시요 바모압 자손 중에는 안나와 글랄과분하 샬롬과 빈누이와 무나스요. 화린 자손 중에는 엘리오팔과 리시아와 말기야와 스마야와 스무온과 베냐민과 말과 스마라요. 화순 자손 중에서는 마띠네와 마타사와 사밧 엘리벨렛과 여레메와 무나스와 시무이요. 밤의 자손 중에서는 마하데와 아브람과 우에가, 분야야와 베드야와, 글루피와, 와야와 무레모가, 에라시과 마타냐와, 마뜨네와, 야하수와, 바니와, 빈누와, 시무이와, 셀레마와, 나던과 아다야와, 막나드베와 사제와, 사레와, 아사레유가, 셀레마와, 과 스마라요, 살룸과 아라마와 유세비오, 드보 자수 중에서는 여게가 마티디아와 사박과 스비네와 이또와 유엘가 분야야더라. 이상은 모두 이방 여인의 안내도 맞지 않자라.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다라. 아멘.